오늘은 우리가 느헤미야 10번째 시간으로 희생과 섬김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섬김이라는 단어는 항상 희생이라는 단어가 따라오게 됩니다. 누군가를 섬기기 위해서 나의 시간과 물질과 재능을 사용해야 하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우리를 섬겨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희생하심으로 우리들을 섬겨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섬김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간다는 것은 날마다 주님의 섬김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라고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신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항상 누군가의 섬김을 받으며 살아요. 어려서는 부모님의 섬김을 받고 이제 나이가 먹어가면서부터는 배우자의 섬김을 받고 주변의 다른 모든 사람들의 섬김을 받습니다. 우리가 생활하는 데 있어서 먹는 것, 그리고 입는 것, 그리고 우리가 타고 움직이는 모든 것들이 다 누군가의 섬김에 의하여 우리에게 오게 되는 것들이에요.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그것들을 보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이 우리를 얼마나 많이 도와주고 계시고 섬기고 계신지를 알게 하시면서 다른 이들을 섬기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교회 공동체가 움직이기 위해서는 우리가 알게 모르게 섬기고 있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아름답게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가정에서도 부모님들의 섬김이 없다면 쾌적한 공간에서 자녀들이 생활할 수 없겠죠. 우리가 그런 것들을 보면서 느끼는 것은 우리는 오늘 느헤미야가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섬겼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이 섬김이라고 하는 것에 희생이 따르는데 그 희생이 따름 속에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없으면 그 섬김과 희생은 그냥 괴로움이나 아니면 힘든 고통으로 남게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3장 3절에 이렇게 말하죠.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내 몸을 불사도록 내어주고 모든 것으로 구제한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섬기는데 수많은 일을 했는데 이 수많은 일이 사랑에 근거하지 않으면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유익이 없을 뿐 아니라 괴로움과 힘든 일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다른 일을 섬기는 데 있어서 분명히 희생이 따르는데 그것이 자원함과 사랑으로 할 때는 전혀 희생으로 느껴지지가 않고요. 어려움도 아니고 오히려 기쁨과 즐거움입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섬기며 희생할 때 자원함이 없고 사랑이 없으면 원망과 불평이 생겨요. 왜 나만 이렇게 해야 되는가? 다른 사람은 왜 하지 않는가? 라는 마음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 다른 사람이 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느헤미야는 자신이 아닥사스다 왕에게 유대 총독으로 세움을 받아서 12년 동안을 통치하는 동안에 내가 총독의 녹을 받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느헤미야가 자신의 삶을 백성들과 나누고 있는 이유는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것처럼 유다의 귀족과 민장들이 사람들의 이 고열을 짜고 있고 고리대금을 하고 있고 그들의 이 밭이나 땅이나 집을 포도원을 다 전당 잡아주고 그걸 빼앗고 이 자식들까지 종으로 팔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들에게 다시는 그리하지 말라. 그리고 그들은 그렇게 하겠다고 다짐을 했지만 느헤미야가 지금 그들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뭘 보여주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생활 방식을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이 세상에 분명히 우리가 발 디디고 살고 있지만 우리는 이 세상의 사람들과는 똑같은 생활 방식으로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전혀 다른 생활 방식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앞선 자로 살아간다는 것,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여유와 힘을 가지고 산다는 건 자신의 삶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섬기고 다른 사람의 본이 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고백을 해요. 우리 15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15절입니다. 시작.
나로 위에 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 양식과 포도주와 금과 그들에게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학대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하지 아니하고.
40세겔을 백성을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아니하고.
자신 앞에 있었던 총독들은 다 이걸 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그리고 나쁜 것 아니라는 거예요. 총독의 녹을 원하는 건 당연한 것이다. 그러나 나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이 뒤에 보면 18절 마지막에 보면 하반절에 이렇게 말해요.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으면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만약에 이 백성들의 부역이 중하지 않았다면, 그리고 그들의 생활이 윤택했다면 총독의 녹을 받는 것은 당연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상황과 환경상 그럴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마땅히 내가 그 리더의 위치에서 누릴 수 있는 권한을 그리고 그 권리를 사용하지 않았고 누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이었다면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누렸겠죠. 페르시아 왕에게 세금으로 거두는 그 세금에 더 거두어서 총독의 녹을 거두어서 자신이 그것을 누리는 것, 그냥 사회 통념상 누구든지 그걸 해도 상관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일일 거예요. 그런데 이 느헤미야는 그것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할 수 있는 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을 수 있는 능력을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권리와 능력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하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 고린도전서 10장 한 군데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3절입니다. 23절에서 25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아멘. 모든 것이 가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가하지만 유익하지 않은 것이 있고 덕을 세우지 않는 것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다른 사람의 유익과 다른 사람의 덕을 위해 뭐 한다는 거예요? 절제한다는 겁니다. 그걸 갈라디아서 5장에서는 뭐라 그래요? 성령의 열매라고 부르죠. 그래서 성령의 열매의 마지막이 아홉 번째가 뭐예요? 절제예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이걸 해도 아무 문제가 안 되는 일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자신이 그 앞에 보면 사도의 권리에 대해서 9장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내가 다른 사도들과 같이 누릴 권이 없겠느냐? 당연히 누릴 권리가 있다. 그러나 나는 나에게 주어지는 그 사도의 권리를 다 쓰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 한 장 앞으로만 가셔서 9장 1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9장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아멘. 사도 바울이 권리를 다 쓰지 않았다고 해서 모든 곳에서 다 쓰지 않은 건 아니에요. 고린도 교회는 특성상 사도 바울의 사도권에 대한 약간 의심과 불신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사도 바울이 거기에서는 뭐 했어요? 사례를 받지 않고 텐트 메이커로서 일했어요. 그러나 빌립보 교회에서 보내오는 선교 후원금을 가지고 사역했고 다른 곳에서도 사도 바울을 도왔어요. 여기서는 특성상 그렇게 했던 것뿐이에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다른 사도들과 같이 그렇게 할 수 있는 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권리를 사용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의 복음이 훼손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섬기며 그들을 긍휼히 여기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서기를 바라는 사랑의 마음에서 권리를 사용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럴 때는 그 권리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억울하지가 않아요. 절제하는 것이 기쁨이고 즐거움이 됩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이 없으면 이런 권리를 사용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불평이 나는 거예요. 왜 다 하는데 나는 못하게 하느냐? 왜 다 하는데 나는 왜 이걸 누리지 못하느냐 하면서 화가 나고 불평하게 되고 원망하게 되고 그러면서 사람이 점점점 괴로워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느헤미야를 보면서 사도 바울을 보면서 느끼게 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은 우리가 그것을 모든 것을 다 누려야 될 사람인 것처럼 생각하지는 말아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우리가 다 사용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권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당연하다고 생각되는 것들도 다 사용하지 않아야 될 때가 많아요. 누구를 위해서요? 내 옆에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적으로 볼 때도 아디아포라의 문제라고 해서 해도 되고 하지 않아도 되는 문제들이라는 것들이 있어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우리나라의 특성에서는 술, 담배일 수 있어요. 예, 우리는 술, 담배를 먹어도 천국에 가는 데는 지장은 없습니다. 예, 다른 나라에서 독일이나 다른 나라에서는 흡연하고 술 먹는 거 기호식품으로 여겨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특성상 사람들이 한번 먹으면 죽자는 식으로 먹기 때문에 선교사들이 아예 금했었죠. 교회의 좋은 전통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도 전부 사회적으로 전부 통념상 어떻게 생각해요? 교회 다니면 술, 담배는 당연히 안 하는 거다라고 믿어요. 그리고 알고 있어요. 우리가 그것을 그냥 깨어버릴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여기서 우리 고린도전서 8장에서부터 우상제물의 문제 이야기 나오고 로마서 13장에서도 식물의 문제, 고기 먹고 식물 먹는 문제로 싸우고 있고, 그때 바울의 결론이 뭐예요? 먹을 수 있는 권리가 있더라도 먹지 말라는 거예요. 형제들을 낙심하게 하고 시험에 들게 하는 그 일을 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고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그렇기 때문에 평생을 나는 포도주와 고기를 먹지 않아도 괜찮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 술, 담배 몸에도 안 좋은 겁니다. 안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괜히 다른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고 시험에 들 만한 일은 안 하는 거예요. 왜요? 그 사람의 신앙을 위해서. 내가 아니라 그 사람의 신앙을 위해서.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배려예요. 그런 관용과 배려 정도는 우리가 가질 수 있으면 참 좋지 않겠습니까? 오늘 느헤미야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내 마땅히 누릴 수 있는 권리였지만 그 지금 상황이 너무나도 좋지 않기 때문에 그 백성들을 위하여 내가 그 권리를 누리지 않는다. 나는 그것을, 사도 바울은 그것을 상으로 여겼고 나는 그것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16절 말씀에 보면 자신이 그런 걸 누리는 데 힘쓰는 것이 아니라 뭐 했대요? 성벽 공사에 힘을 다했다. 그리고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종자들은 모여서 일을 했다. 왜 이걸 강조하고 있을까요? 유다의 총독들과, 아니 유다의 귀족들과 민장들 때문에 그 사람들 들으라고. 왜 들으라고요? 너희들이 그동안 살고 있던 그 생활의 삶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세상 사람들이 사는 삶이었다. 근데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삶은 그런 삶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서 법대로라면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흔히 그런 표현을 쓰잖아요. 국민정서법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죠? 국민의 정서상 법에는 저촉이 되지 않는다 할때도 이거는 아니다 싶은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양심상 야, 사람이라면 이런 일은 하지 말아야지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예전에 해운대에선가 해운대 바로 앞에 어떤 빌딩에 1층에 편의점이 있는데 지하인가 2층인가에다가 바로 다른 편의점이 들어와 입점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말도 안 되는 일이잖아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9시 뉴스에 나온 적이 있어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그래서 야, 저건 너무한 거 아니냐. 상도덕이 있는 건데 어떻게 저렇게 할 수가 있느냐. 그런 생각을 했다고요. 그런데 우리가 지나다니다 보면 이 시내의 한 도시, 한 건물에 보면 건물 위아래로 교회들이 있는 경우도 있어요. 참 그런 거 보면 낯뜨겁고 참 안타까울 때가 있어요. 야, 이건 아닌데. 교단이 아무리 다르다 할지라도 이건 아닌데 하는 생각을 합니다. 느헤미야는 마땅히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으면서 뭐라 그랬는가 하면 느헤미야가 18절에 매일 사용하는 그 식사의 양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우리 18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와 양 6마리를 준비하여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요구를 구하지 아니하였으니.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아멘. 매일 필요한 음식의 양이 소 한 마리, 양 6마리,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포도주를 준비하고 이걸 느헤미야의 사비로 다 했다는 거예요. 느헤미야 혼자 먹겠습니까? 그 17절에 나오잖아요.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150명이 있고 그 외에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 중에서 우리에게 나온 자들도 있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몇백 명 먹었다는 거예요. 그 몇백 명 먹을 그 모든 식재료를 느헤미야가 다 자기 사비로 준비했다는 거예요. 이거 준비하는데 분명히 총독의 녹을 받아서 해도 누구도 말을 하지 않는다고. 왜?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니까, 일할 사람이 많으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에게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어떠한 마음가짐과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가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 교회도 원로 목사님 목회하실 때 사례를 받지 않았어요. 교회 형편상 재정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사례를 받을 수 없으시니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을 사용하시면서 사례를 받지 않고 목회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런 일들을 주실 때 마땅히 할 수 있는 일이고 당연한 일이에요. 그러나 그걸 하지 않는 것도 성도로서의 덕이고 유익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 당연히 사용해야 되는 것들, 그러나 형제를 위해 짐을 지고 형제를 위해 책임을 지고, 우리나라에도 보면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의료보험 제도죠. 전 세계적으로 참 되게 좋은 제도예요. 돈이 많은 사람은 의료보험을 많이 내고 돈이 적은 사람은 의료보험을 적게 내고, 그래서 모두가 다 기본적인 의료 혜택을 다 받을 수 있게 하는 것. 얼마나 좋습니까? 돈이 좀 많은 사람은 없는 사람을 위해 의료보험을 더 부담하는 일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느헤미야는 눈에 보이는 성벽만을 건축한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뭐하고 있어요? 세워주고 있는 거예요. 백성의 민장들과 그리고 귀족들에게도 그들이 그런 일을 했을 때 그들을 막 책망하는 게 아니라 너희들 다신 이러지 마라 하면서 백성들의 원성을 잦아들게 만들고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들을 하나 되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나서 그들에게 너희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 리더로서 어떤 마음가짐과 생활 가지고 살아야 되는지를 가르쳐주면서 그들을 뭐예요? 변화시켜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마태복음 28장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지켜 행하게 하라라는 표현이 나오거든요. 느헤미야가 지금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의 생활의 변화가 찾아오도록 가르쳐 지켜 행하도록 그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리더로서 베드로전서 5장에도 베드로가 이야기해요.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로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느헤미야가 바로 본이 되는 삶을 먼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바로 본이 되는 삶을 먼저 사셨어요. 우리에게 그 본을 따라오라고 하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는 그 본을 따라가면서 뭐예요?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그 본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느헤미야의 삶을 기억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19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9절입니다. 시작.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멘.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상 주심을 바라보고 있어요. 사도 바울도 권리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상이라고 여기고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내가 마땅히 할 수 있음에도 모든 것이 가하지만 덕을 세우지 않고 유익이 되지 않는 일이라면 마땅히 하지 않고 사는 것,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것 자체가 상이에요. 주님의 마음을 주셨고 다른 사람을 배려할 수 있도록, 다른 사람을 위해 희생할 수 있도록, 그러면서도 그게 억울하지 않고 그 사람의 유익이 된다면 그걸 기뻐할 수 있는 마음을 갖는다는 것 자체가 복이에요. 우리가 이 아침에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주옵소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면서 적어도 우리가 서 있는 그곳만큼은 하나님의 나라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해 주옵소서. 기도하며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